여러분 안녕하세요. 유튜브 오일석의 일석오조 TV 오일석 여러분에게 인사드립니다. 저는 고국을 방문 중인데요. 지금 춘천에 와 있는데 여러분에게 오늘 소양강 댐 여러분에게 보여드리는 소중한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좋은 콘텐츠로 여러분을 소개 섬기도록 하겠습니다. 댐으로 가고 있는데 통나무집 닭갈비, 이 집이 제일 잘 되는 장소라 그럽니다. 지금 현재 소양강 댐으로 향하고 있는데요. 저 멀리 소양강 댐이 보입니다. 제가 정확하게는 모르겠지만 동양에서 처음으로 만든 사암댐으로 알고 있는데요. 굉장히 오래된 유서 깊은 댐입니다. 홍수 방지가 목적이고요. 또 서울 시민의 식용수를 위해서 사용되는데요. 소양강 댐 들어가는 입구까지 왔습니다. 지금 들어가고 있습니다. 저 멀리 소양강 댐 보이시죠? 규모가 좀 어, 수문이 보이는데요.
숨은 되게
규모가 어마어마합니다. 정말. 와, 저 옛날 맨 오른쪽에 수문이 보이고요. 예, 저희가 올라갑니다. 소양강 댐 옆에 옆모습 여러분들에게 보입니다. 규모가 너무 커서 지금 카메라에 다 담지가 힘든데요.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. 저는 차량이 여기까지 올라오는 줄 몰랐는데 바로 댐 꼭대기까지 올라오네요. 예, 예, 이제 거의, 거의 다 왔습니다.
막혔다가
예. 예, 소양강,
이 주차를 못하니까 잠깐 내려서 여기 찍고 저는 저 끝에서 돌아올게.
예, 저, 예. 돌아, 오케이, 알겠습니다.
이 단점이 약간 좀 주차가 하기가 어려워.
예. 예, 여기 소양강 다목적 댐 준공기념관 탑이 되겠는데요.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립니다. 예, 걸어가면서 한번 소양강의 멋진 장관 보여드리겠습니다.
물이 별로 없어. 바닥이 드러나잖아. 응. 물이 없어.
예,
여기서 배 타고 홍산 들어가.
물이, 물이 상당히 줄어들어 있네요.
바닥이 바닥이 다 드러나.
예, 소양강 댐 여러,
소양강 물은 물 줄은 지는 되게 오래됐어.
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립니다. 저 멀리 한글 글씨 보이시죠? 소양강 다목적 댐.
네, 여러분 어떠셨나요? 오늘 소양강 댐에서 여러분과 함께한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. 혹시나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좋은 콘텐츠로 여러분을 섬기도록 하겠습니다. 소, 소양호 사인이 여기 있습니다.